아침마다 이거 한 그릇 먹었더니 간 수치가 정상으로. 요즘 피곤하지 않으세요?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병원 가면 늘 간 수치 조심하라고 하죠. 그런데 여러분 집 냉장고에 있는 그 콩나물이 천연간 보호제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지금부터 콩나물로 십 년 젊어지는 비법 알려드립니다. 놓치지 않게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. 콩나물에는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합니다. 이 성분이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피로 물질을 빠르게 분해해줍니다. 술 마신 다음날 콩나물국이 속을 풀어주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. 실제로 꾸준히 섭취하면 간 기능 수치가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콩나물에는 비타민씨가 레몬 못지않게 들어있어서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. 백 그램에 고작 삼십 칼로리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을 깨끗하게 해주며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매일 한 그릇이면 영양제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예요. 하지만 조심하셔야 할 것도 있습니다. 콩나물은 성질이 차가워서 몸이 찬 분들이나 설사를 자주 하는 분은 과식하면 안 됩니다. 하루 한 그릇 정도가 적당하고 반드시 신선한 것을 골라야 합니다. 머리가 노랗게 변했거나 물러진 건 피하고 깨끗이 씻어 꼭 익혀 드세요. 날 것으로 먹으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. 매일 먹는 콩나물 한 그릇이 이렇게 우리 몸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. 비싼 영양제보다 훨씬 효과적이죠. 내일 아침 콩나물국 한 그릇으로 시작해보세요. 아침마다 이거 한 그릇 먹었더니 간 수치가 정상으로. 바로 그 비밀, 콩나물입니다.